게이머들에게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이어폰. 하지만 성능과 가격 등 맘에 드는 게 없다고요? 성능, 가격, 스타일까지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이어폰 나왔습니다. 사운드판다 SPE G9 라이트. 발로란트 파트너 크리에이터, 게임 스트리머로서 이 이어폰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운드판다 SPE G9 세 번째 시리즈 SPE G9 라이트. 제가 플레이하는 발로란트나 다양한 게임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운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기존의 SPE G9과 SPE G9 플러스 이어폰 사운드를 비교했을 때 거의 차이가 없고 드라이버 무게가 약 1.5g이라서 보시기엔 크기가 커서 조금 무거워 보이지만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게 가격. 제가 이 이어폰을 소개하면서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SPE G9 라이트의 가격은 무려 18,900원! 1만원대 초가성비 이어폰으로 비싼 이어폰을 사기 망설였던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발로란트라는 게임이 어린 유저분들이 많은데 비싼 이어폰을 부모님께 손 벌리기도 그렇고 그렇자니 돈을 모으기엔 너무 갖고 싶고 이에 알맞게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어폰이 여러 색깔이 있잖아요. 보시다시피 기본 검정, 파랑, 노랑, 그리고 제가 착용하고 있는 빨강. 색깔별로 갖고 싶은데 너무 아쉬우셨죠? 하지만 SPE G9 라이트는 다릅니다. 5개 컬러의 이어링을 활용해 나만의 커스텀 이어폰을 만들 수 있습니다. 블랙, 레드, 블루, 옐로우, 그레이 총 5개 컬러 이어링으로 이렇게 커스텀해 볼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 이어폰에 노란색과 파란색 이어링으로 커스텀해봤습니다. 예쁘죠? <laughs> 여러분들도 SPE G9 라이트로 나만의 이어폰을 만들어보세요. 그리고 듀얼 마이크, 탈부착도 가능하며 각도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의에 아주 용이합니다. 마지막으로 리모컨까지 볼륨, 음악 등 간편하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제 사운드판다 SPE G9 라이트와 함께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위위위위. 나이스 나이스. 이것이 얘들아 사운드를 듣고 딱 할 수 있는, 역시 SPE G9 라이트를 이어폰을 통해 이 사운드까지 들을 수 있는, 하, 진짜 극락의 힘이야. 야, 그 벽 뒤에 사운드 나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극제 신호기 설치. 여기다. 좋아. 단백질 보충이나 하러 가시.
얘들아, 게임이 어려워? 이 이어폰만 쓰면 게임이 어렵지 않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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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이 이어폰 얼마 정도 해? 이거 이어폰이 진짜 가성비 좋게 10,000원대로 나왔어요. 20,000원도 안 하고요. 10,000원대로 나와서, 근데 심지어 사운드까지 지금 너무 잘 채워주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진짜 정말 쓸만해요. 이거 사이트
도망칠 곳은 없다. 욕불을 받아라.
천천히 저기 빠져있어요. 오, nice. 할만한데? Nice. 씨! 미안, 미안.
둘 다 벤트, 둘 다 vent.
둘 다 vent, 둘 다. Nice, 하나 더. Nice! 이거 어디, 어디, 어디. 사운드를 들었지만 팀들의 kill을 위해서 제가 일부러 죽어줬죠. 사운드를 내게 해주고 위치까지 브리핑하게 해주는. 너무 섹시하다, 섹시해. 아, 오딘인데? 아이고. 오야.
버키다. mid에 버키 하나 더.
나왔는데? 잠깐만, 연막 하나 쓸게.
연막탄 투하. 자극제 설치.
A에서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Heaven 할게요.
스파이크 설치 완료.
Heaven. 초콜릿 사운드인데? 후! 게임이 쉬워, 쉬워, 그냥. 이게 가성비 갑 중에 갑 사운드 판다 SPE G9 라이트인가? 역시 이 이어폰을 쓴다면 이렇게 클러치도 된다는 거죠. 아, 역시.
여기 자극제 간다.
초 남았습니다.
운반자가 처치됐다.
아, 밑에. 우리 이거 설치해야 돼.
B 지점에 떨어져.
Heaven. Nice! 후! 아, 게임이 어렵지 않다.
연막 투하.
근데 이거 얘들아, 이거 mid, mid, mid. 나 A 가야 돼, A 가야 돼, A 가야 돼. 다 지금 경사로 뛰고 있다. 하수로 다 뛰고 있어. 사운드 들었다.
스파이크 설치.
경사로 하나.
적군이 한 명
경사로, 경사로. 후! 이거지. 어딜 가니. 스펙터도 이겨버리는 고스트란 말이지. 브리핑까지 모든 게 완벽했다. 역시 사운드 판다 SPE G9 라이트이기 때문에 이 판을 이길 수 있었다는 거지.
연막 투하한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처치 완료.
상대 소바 필이래, 소바 필. 네?
상대 소바 필이래. 아, 미안, 미안. Nice. 백스 하나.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까비. 아, 오딘이라 어쩔 수 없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장난 끝이야. 투하. 넌 죽었어. 이간의 쭉.
아, 브림까지. 브림 35. 궁을 써주는 게 좋지 않을까? Nice. 이거 다 사이트인 것 같은데? 언더 하나. 사이트 오른쪽. Nice.
한 명 남았.
Nice! 해체하자. Nice. Nice! 후후! 너무 좋았다. Nice, nice.
매치 포인트.
예.
실력 어디야? 욕부를 받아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씨! 아, 여기 있다. Nice! 고생했어요! Nice!
승리.
Carry. Carry, carry, carry. Nice! 이게 GG죠? 아, MVP는 못 뺏어왔지만, 그래도, 아, 얘들아, 어려워, 게임이? 난 모르겠어. 게임이 어렵다는 친구들. 하지만 이 이어폰으로 바꾸고 난 후에는 그냥 게임이 쉬워. 얘들아, 어떡해? 장비만 바꿔도 게임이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아, 나도 당장 사야 되겠는걸? 역시 사운드 판다의 SPG9 라이트. 안 바꿀 수 없죠, 여러분?